이번 시간에는 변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그램상에서 값, 즉 데이터를 이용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그 값을 담고 있는 그릇이 필요한데요. 그 그릇을 변수라고 합니다. 즉, 변수란 값을 저장할 수 있는 메모리의 공간을 의미합니다. 변수란 이름에서 느껴지듯이 값이 변할 수 있는 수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데, 어, 이는 프로그램이 동작하면서 값이 수시로 바뀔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잠깐 사진이 한 장 보이시죠? 이 사진을 보시면 요 그릇 안에 음식들이 들어있어요. 해당 음식들을 데이터, 즉 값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그 그릇들, 요 그릇들을 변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사진을 잘 보세요. 밥을 담는 그릇, 이런 간장이나 소스들을 담는 그릇, 물이 있는 음식을 담는 그릇, 어, 그렇지 않은 음식을 담는 그릇, 요런 그릇들이 살짝씩 무엇을 담을 거냐, 여기에 따라서 그릇의 크기라던가 모양이 달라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바의 변수들도 마찬가지로 변수에 어떤 데이터를 담을 것인지에 따라서 그릇을 다르게 선택해야 합니다. 어, 자바는 강형 언어예요. 그래서 강형 언어라는 것은 모든 변수의 타입이 컴파일 시에 결정이 되는 언어를 이야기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처음 변수를 선언할 때부터 해당 변수에 어떤 데이터를 담을 것인지를 결정해야 하고요. 알맞은 데이터만 저장할 수 있습니다. 일단은 하나 만들어 볼게요. 제가 int count라고 썼어요. 자, 지금 이렇게 하시는 것이 변수를 하나 선언한 건데요. 변수를 선언할 때는 반드시 맨 앞쪽에 나오는 게 어떤 종류의 값을 담을 거예요 하는 거예요. 우리 그것을 타입이라고 할 거고요. 뒤에 나와 있는 것은 그 변수의 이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름은 식별자의 일종이죠. 이 이름은 여러분 마음대로 정하셔도 상관은 없고요. 그런데 앞에 있는 타입들은 정해진 타입 혹은 나중에 여러분들이 이 타입들을 정의하셔서 사용하실 수 있게 되겠죠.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조금 더 자세히 다루어 볼 거고요. 일단은 변수에 대해서부터 살짝 살펴볼게요. 자, 나는 int를 담을 수 있는 카운트라는 그릇을 하나 선언했고요. 이 선언한 값을 프로그램 상에서 얼마든지 쓸 수 있어요. 자, 카운트에다가 십이라는 값을 하나 담았고요.
그런데 또 다시 이 카운트에다가 이십이라는 값을 담아요. 변수이기 때문에 이 카운트라는 그릇에다가 십도 담았다가 이십도 담았다가 얼마든지 가능하다는 거죠. 마지막에는 이 카운트에는 누가 남아 있을까요? 실행을 시켜보면 이십만 들어있는 걸 볼 수 있죠. 어, 값이 변할 수는 있지만 하나만 담을 수 있어요. 마지막에 담긴 값. 그래서 전에 담겼던 값들은 없어지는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자, 하나 더. 나는 정수를 담는 카운트라는 그릇을 선언했는데 이 그릇에다가 정수가 아닌 실수를 담아요. 그럼 어떻게 되냐면 컴파일상의 에러를 발생시키는 걸 볼 수 있어요. 에러 메시지를 잠깐 보시면 int를 담는 그릇에다가 더블을 담았는데 안 된다. 뭐 이렇게 에러가 나오는 것을 볼 수 있고요. 어, 그래서 우리는 저렇게 실수를 담기 위해서는 또 반드시 실수를 담을 수 있는 그릇을 하나 선언을 하고 이렇게 실수를 담아줘야지 오류를 발생시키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듯이 변수는 값을 담을 수 있는 그릇인데 음, 선언할 때부터 나는 여기에다가 무엇을 담을 거예요 라는 것을 반드시 정하시고 정해진 값만 담을 수 있더라. 여기까지 기억을 하시면 되겠고요. 변수의 이름을 어, 짓는 방법은 다른 식별자를 만드는 방법과 다르지 않고요. 다만 기억하실 부분은 변수는 첫 번째 문자가 항상 소문자로 사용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변수에 음, 두 단어 이상, 어, 예를 들어서 뭐 토탈 카운트 뭐 이런 식으로 선언을 하고자 할 때는 반드시 두 번째 단어의 첫 글자를 대문자로 써주셔야지 아, 얘가 뭐구나라는 게 한눈에 쉽게 보여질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간단한 규칙들을 지키셔서 변수를 선언하시면 조금 더 좋은 프로그래밍을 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